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 중에서 어, 발 쪽에 발생되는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들에 대해서 좀 더 세분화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발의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어느 정도 빈도로 나타나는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로 발과 발목의 증상이 처음 나타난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처음 시작될 때 발과 발바닥, 발뒤꿈치, 발등 이렇게 발 쪽에 관련된 증상으로 시작된 경우가 다섯 명 중 한 명이다. 꽤 많은 빈도로 발의 증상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어떤 상황들이 발생되냐면요, 갑자기 발 뒤꿈치가 아킬레스건이 붓고 아파졌다. 갑자기 걷다가, 어, 발등이 부어올랐다. 발목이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부어 있었다. 발가락 마디가 어느 날 아침에 땡땡 붓고 열이 나기 시작했다. 어, 여러 가지 발바닥에 관련된 증상들. 일어나서 아침에 첫 발을 디뎠는데 족저근막염 같이 발바닥에 강한 통증이 느껴졌다. 류마티스 관절염 처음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발 쪽으로 시작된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증상들 보면은요, 일단 발 쪽에 류마티스 결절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신발에 닿는 부분에 통증이 유발돼요. 이 결절 때문에. 그리고 발바닥에도 류마티스 결절이 생기는데, 어, 걸을 때 발바닥이 접촉이 되면서 결절 부위가 아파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발가락이 이렇게 가다가 엄지발가락 같은 경우가 이렇게 꺾일 수도 있고, 발가락 관절에 탈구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발가락이 꺾이죠. 그리고 망치발가락, 발가락이 이렇게 위로 튀어나오는 현상, 위로 구부러지는 발가락 모양 변형, 망치발가락 나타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엄지발가락이 꺾이는 무지외반증, 건막의 염증, 건의 염증으로 인해서 발가락이 꺾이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 발 뒤꿈치, 발 뒤꿈치 아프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어, 한 삼십 분 걷다 보면 발 뒤꿈치가 아프다. 한 시간 걷고 나면 발 뒤꿈치가 너무 아프다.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발 뒤꿈치가 너무 아프다. 발 뒤꿈치 통증을 호소하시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많고요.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이 붓거나 열이 나거나, 어, 아킬레스건 주위의 발목이 아픈 경우 많이 볼 수 있고, 평편족, 발바닥이 평발처럼 변하는 현상인데 발바닥 쪽에, 어, 힘이 떨어지면서, 건의 힘이 떨어지면서 발바닥이 아치가 사라지는 평발 형태로 변하는 것입니다. 발목의 통증 그리고 부종, 발등이 붓거나 발가락이 붓거나 발목이 붓거나 아킬레스건이 붓거나, 붓는 현상은 결국 염증의 발현이다. 염증 현상으로 인해서 나타난 것이다. 이상 어, 발 쪽에 나타나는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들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하나씩 하나씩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